시후가.
나도. 야, 나는 오늘 어떻게 이렇게 또 시후를 응원하게 되네.
우리 시후 화이팅.
룰 설명하겠습니다. 자, MMA 룰 아까 오케이 했죠? 자, MMA 룰이고 팔꿈치 금지, knee kick만 가능. soccer, 뭐 척추 후두부 뒤에 금지.
되겠냐 씨발 새끼야. 그럼 개 그지 새끼야.
둘이 합의 봤으니까.
병신 같은 새끼가.
코너! 자, 라운드 1!
어, 뭐야?
오오오오.
오.
아이고.
이거 찐텐인데?
확실히 배운 애가.
야, 찐텐이다.
MMA네요, 여러분들 오늘.
야, 은수 진짜 큰일 났다, 은수.
야, 이거는 좀 심하네. 이게 뭐 하는 짓이죠? 이거 15살한테.
그래서 시원하다.
뒤통수 금지, 뒤통수 금지. 아, 허리야.
기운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건데.
후두부 금지.
브레이크 한번 해주세요.
자, 움직이면 말릴 거예요. 브레이크! Standing! Standing!
Standing! Standing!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아,
매니저인데.
오!
경고.
너 아니 얘
경고. 오케이.
자, 시후 이겨라. 화이팅!
시후!
쉬는 거야.
이 새끼 진짜 체력 존나 조르네, 진짜.
오! 오!
오, 아, 막았어. 가슴으로 막았어. 그렇지. 좋았어. 아, 큰일 날 뻔했다.
자, 항상 일치될까지 계속 진행합니다.
오, 잡혔다.
잡혔다.
안 걸렸어요.
안 걸렸어, 안 걸렸어.
그래.
방금 전에 아테.
나준 거야, 뭐야?
방금 전에 아테 막 했던 것 같은데, 아테.
네.
나 1라운드 종료! 1라운드 종료! 1라운드 종료!
예.
1라운드 종료! 알테프는 안 됩니다.
침 뱉은 거래요, 아퇴.
1라운드 종료!
네.
자, 라운드당 2분입니다. 라운드당 2분.
이게 왜 이렇게 가오가 들었죠? 이 새끼 사춘기 왔나?
썸녀가 쳐다보고.
아, 진짜로? 아, 진짜. 아니, 표정이 씨발 영화 신세계 같다로 뭐 누아르 찍네 얘네.
자, 정확하게 1분 휴식 후 2라운드 진행하겠습니다.